저번에 우리 언더컨트롤 옵션 뽑다가 끝났잖아요. 그래서 덱스 33%에 86은 700억 매소에 팔고 주문서는 지금 그대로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중간에 언더컨트롤 additional 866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깔끔한 6줄을 한 900억에 살 수 있으면은 좋겠다 싶었는데 잘 안 나와요. 900억에 나온다는 게. 그리고 관세 물면은 사실상 100억씩은 더 붙다 보니까 요즘 시세로 봤을 때는 한 1200억 정도? 깔끔한 뭐 6줄 기준으로 했을 때 1200억 정도가 되는데 요거를 800억에 구매를 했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luck 33%를 띄우는 기대값이 한 600억 정도 해요. 다른 스탯 말고 luck만 노리는 기대값이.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 일단은 뭐 luck 33%를 노리는 건데 luck 세 줄이 뜨면 그때부터는 그냥 장착한다는 생각으로 큐브를 돌려서 최대한 한 번에 끝내길 바라야죠. 섀도어는 855가 더 좋죠. 근데 그거를 정하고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매물 뜨는 거 사야 돼요. <laughs> 돈을 거의 영끌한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안 뜨면은 또 이제 길어지긴 해요. 제가 왜 그러냐면 챌린저스 서버 캡틴 처음 육성할 때 친척 동생이 메이플을 챌린저스 서버에 해가지고 막 현질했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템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그걸 제가 갖고 왔어요. <laughs> 그거를 제가 좀 갖고 와가지고 팔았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골클벨, 이거 원래 첼섭의 동생 건데 동생 거 가위 자르고 넘겨와서 제가 다시 가위 자르고 판 거고, 대화도 이거 동생 거예요. 원래 제게 아니고. 이것도 갖고 와서 팔고, 돈 나올 데가 지금 없다 보니까 별로. <laughs> 그리고 구슬도 있기는 한데 구슬도 지금 경매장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영끌을 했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동생이요? 동생 접었어요. 이게 사실 접었는데 챌린저스 서버에서 접으면은 캐릭터가 삭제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캐릭터를 살려준 거죠. 저한테 고마워해야 되지 않을까. 자, 275억 6천만 메소 도전! 아, 이탈 33 진짜로 행복하죠. 그러면은 지금 뭐 여러 파티에 다 격수로 끼고는 있는데 솔직히 요즘에 어디 가나 높은 편이 아니에요. 낮으면 다 낮은 편이지 중간도 아니고 너무 스펙이 낮은 편. 어? 설마? 아니 벌써 끝나면은 9! 어? 아, 아니야, 9면 안 되구나. 아, 10이어야 되잖아. 아이씨. 그래도 뭐 시작은 나쁘지 않다. 베라 서버 1위 섀도어. 근데 베라 1위 섀도우에서 뭐 좋은 건 좋은 건데 내 스펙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1등일까 베라 서버에. 다 접어. 제 위에 계셨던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근데 하다가 금방 접으시더라고요 다들. 저는 섀도어 할 때 난 이 아픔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맨날. 다른 캐릭터 하기 전까지는 그냥 아, 요즘 주보 뛰는 캐릭터들은 다 요 정도는 돼야 되구나 했는데 편한 애들도 은근 많더라. 최최최. 근데 요거는 뭐 의미 없고. 참고로 체력은 36%도 좀 애매합니다. 체력은 아마 거의 안 볼 듯? 혹시 림보 뽑기 사실 분 계세요? 아, 림보 뽑기 아니구나. 나이트 장갑 지금 경매장 최저가에 올려놔가지고 미리 사주시면은 좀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왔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저 옵션은 무조건 가져갈 거고 한 방에 끝내야 돼, 여기서. 자, 여러분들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떴어? 뭐야. 아, 씨, 뭐야. 아, 왜 그러세요? 아, 나 220억 아끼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는 안 됩니다. Luck으로 가져가야 돼요. 일단은 이제 luck 세 줄 나오면은 무조건 그냥 33% 이상인 거잖아. Luck 뜨면 끝나. 제발 끝났으면 좋겠다. magical만 사자고? 저는요, 저 200억 안에 33%를 띄우고 기분 좋게 magical 살 거예요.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미리 magical 사고 싶지 않아. 참고로 9912는 33%보다 더 높아요. 잠깐, 맞나? 33%보다 높아요, 그게. 됐어. 좋아, 좋아. 여러 동화에서 제외가던 프론이 이제는 컴플아트 만들고 있다. 메이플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저 오늘 아침에 방송하기 전에 모닝빵 3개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모닝빵을 실시간으로 먹고 있네요, 그냥. 경매장에 에테르넬 나이트 슈즈 최저가에 올려놨습니다. 진짜 10% 이상 저렴해가지고 관세 물어도 최저가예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말씀해주세요. 아, 그러니까요. 33%가 너무 아깝네. 아, 요게 이제 12에 99 오리탈 나오면은 34%? 요 정도 나오거든요. 어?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모릅니다. 자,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아랫게 낫나? 아, 30점 몇 퍼 정도 돼가지고 밑에가 좀 더 낫긴 해요. 아, 근데 좀 찝찝하긴 한데. 근데 이게 이쁘고 말고를 떠나서 일단 챙길 건 챙겨야 되니까 제가. 아, 똥냄새 지린다. <laughs> 33% 뜨면은 진짜 사람 미치는 거 한번 보고 싶으면 어디 한번 해봐. 그냥 오늘 안 뜨면 빤스까지 팔아버린다. <laughs> 계속 경매장 보다가 왔다! 자, 이거는 luck 한 줄만 이탈 나와도 되잖아. 그럼 이탈 30인데 한 줄만 나와도 돼, 한 줄만. 자, all 9% 확정. 그 다음에 12%. 어!
자, 일단은 그래도 30%와 33% 한 중간 정도는 돼요. 이 정도면 이제 무리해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마지막 줄 이탈을 여러분들 먼저 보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진짜 떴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자, 와! 이게 뭐야? <laughs> 제 1.24 나와가지고 35.16% 나와요. 35.16%. 8, 9, 22성 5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렇게 해도 좋은데 어찌됐건 선물로 주신 언더 컨트롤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아, 섀도어 죽을 때까지 해야 되겠다 진짜. 그러니까 섀도어 하다 죽을게. 죽어서도 섀도어 하고 있을게 그냥. 이거 10장만 살게요. 50%보다는 100%가 좀 더 저렴한 것 같으니까. 어? 아! 아, 나 50% 샀어? 나 왜 이렇게 정신머리가 없지 지금? 아, 이러면 100%죠. 이러면은 100%입니다. 산 사람도 이득, 판 사람도 이득. 서로 기분이 좋은 거야. 이렇게 망해야 나중에 다시 매지컬 할 때 더 기분이 좋을 거야. 컴플리트 언더컨트롤 장착 전에는 6억 1,900만이고요. 그리고 주문서 바르겠습니다. 장착하고, 아, 여기서 이제 주문서를 바르면은 20성까지 그냥. 전투력은 한 1700만 정도 올랐네요. 그죠? 이제 언더컨트롤 장착 전이 10만 4667. 와, 10만 6천. 환산 스탯 1348 올랐습니다. 상위 보스, 파티로 가는 보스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10만 6620. 요것보단 사실 여러분들이 미트라를 좀 더 궁금해 하시니까. 와, 미분 60짜리만 껴도 환산 2350 하나 올라간다. 한 부위 중에서 가장 급한 거는 미트라가 맞지. 이제 미트라 끼면 10만 8천. 그래도 여러분들 맞추고 있는 데는 그래도 진짜 초고스펙 분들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되긴 하지만 낄만 해요. 오래 낄만 해. 얘는 계속 껴도 되고, 이제 이 친구는 강화하면 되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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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커머도 일단 쓰고, 요거 쓰고, 요것도 쓰고, 일단 얘도 쓰고. 아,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로 제가 언제 또 이렇게 언더컨트롤 끼고 그러겠어요. 막말로 영상 안 올리고 방송 안 했으면은 건미솔만 한 5개 될걸. <laughs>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고 조금 메소가 쌓였을 때 다시 한번 뭐 도전해보거나 새로운 아이템을 구매를 해올 수 있도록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더컨트롤 진짜 마무리할게요. 언더컨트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